저는 영화 보고 딱 기억이 나는 게, 그 예슬 씨가 화를 내니까 이게 입술이 이렇게 뒤집어지죠. 이렇게 그래가지고 코 위로 이렇게 너무 뒤집어졌는데, 그 촬영하면서 전혀 보지 못했던 모습. 오늘도 이렇게 저랑 이렇게 너무 행복했는데, 아, 굉장히 섹시했어요. 그 장면 캡처해주세요. 네. 카라오케.
어때요, 우리 명장면, 명장면.
저는 지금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요. 저한테는 명장면을 꼽는다는 것 자체가 지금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저는 한신 한신 굉장히 애정이 많기 때문에 제가 원래 그런 걸 잘 못해요. 제일 좋아하는 영화, 제일 좋아하는 노래, 제일 좋아하는 장면 이런 걸 원래 잘 못해요. 그래서 저한테는 한신 한신 굉장히 다 소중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어떻게 질문에 답변이 통쾌하지 못해서 정말 죄송스러워요.